성 레안데르 대주교 축일 2월 27일. 성 레안데르는 6세기 중엽 스페인의 카르타제나시에서 태어났다. 가정은 귀족으로 전부터 열심한 그리스도교 신자로서 유명하다. 레안데르는 청년 시대에 베네딕토 수도원에 들어가서 오래지 않아 탁월한 학문과 덕망으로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고 있었던 터라 584년 세빌리아의 대주교가 서거하자마자 그의 후계자로 선택되었다. 그는 대주교가 된 후에도 결코 수덕을 게을리하지 않고 자기 교구의 사제와 신자들을 선으로 인도하는 데 주력했다. 이보다 먼저 스페인에는 고도족이 침입해 전국을 정복하고 있었는데 그때 마침 그들 사이에 아리우스 이단이 번성하고 있었으므로 레안데르 대주교는 이를 심히 우려하여 국민의 개종을 열심히 기도했다. 그뿐 아니라 친히 궐기하여 아리우스 이단의 부당성을 지적하며 사람들의 개명에 노력한 결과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잘못을 깨닫고 교회에 개종하는 자가 속출하여 스페인의 아리우스파의 세력도 어지간히 자취를 감추게 되었다. 그때 왕자 헬메디르도도 같이 개종했는데 그것은 오로지 왕비인 군다의 아름다운 표양과 레안데르 대주교의 지도 덕분이었다고 말할 수 있다. 부친인 레비디르도 왕은 그것을 알고 대단히 노하여 왕자를 죽이고 레안데르 대주교에게 추방을 명했다. 그러나 며칠이 못되어 자기 비행을 후회하고 그를 다시 불러들인 후 중병으로 병석에 눕게 되자 왕은 둘째 왕자 리카르도에게 교회의 진리를 가르칠 것을 허용하였다. 그리하여 두 번째 왕자도 죽은 형과 같이 레안데르 대주교의 지도 아래 열심한 카톨릭 신자가 되어 왕위에 오르자 이를 국교로서 전 국민에게 믿도록 했다.
아리우스 이단에서 개종한 사람들은 누구나 레안데르 대주교를 거울로 삼고 전에 그를 미워하며 비난하던 사람들도 지금은 자비로운 아버지처럼 사모하며 덕과 선을 닦음으로써 그의 뜻에 거역하는 일이 없도록 노력했다. 스페인이 이단에 점령되려고 할 때 이를 미연에 방지하며 바른 길에 머물게 한 것은 온전히 레안데르 대주교의 노력의 결실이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그러므로 대그레고리오 1세 교황은 그의 공적을 듣고 대단히 기뻐하며 친히 서한을 보내어 칭찬과 감사의 뜻을 표했다고 한다. 레안데르 대주교는 외부로는 이단에 대해 교회의 진리를 잘 옹호했고 내부로는 신자들을 다스리는데 모든 쇄신과 노력을 다했다. 그리하여 그는 세빌리아의 주교 사제회의를 개최하여 도덕에 대해 혹은 전례에 대해 여러 가지 유익한 규정을 정했다. 이와 같이 레안데르 대주교는 알뜰히 목자로서의 책임을 완수하여 끊임없는 활동과 오랫동안의 피로로 인해 건강을 잃고 병상에 눕게 되어 결국 주님의 부르심을 받아 천국으로 떠났다. 때는 600년이었다. 교훈. 성 레안데르 대주교는 스페인 국민을 사랑하고 그들의 구원을 열렬히 원한 나머지 일신의 건강도 희생해가며 그들을 진리로 인도하고 거룩한 신앙을 새겨주는 데 전력을 다했다. 우리도 그와 같이 조국을 사랑하며 언제든지 나라의 번영 융성을 하느님께 기원하며 필요한 때에는 몸도 바칠 각오를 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